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미국이 추수감사절로 거래일수가 짧은데요. 짧지만 바쁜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일정 확인해 보시죠. 11월 25일 월요일 미국 11월 댈러스 연방준비은행의 제조업 지수가 공개됩니다. 11월 26일 화요일에는요. 메이시스 백화점과 베스트바이, 델의 실적이 공개되고 팔란티어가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나스닥으로 이전 상장됩니다. 11월 27일 수요일에는 미국의 10월 PCE 물가지수가 발표되고요. 또 FOMC 의사록도 공개됩니다. 11월 28일 목요일에는 미국 증시는 추수감사절을 맞아 휴장하고요. 우리나라는 금통위가 예정돼 있습니다. 11월 29일 금요일 미국 증시는 전일 추수감사절 영향으로 조기 폐장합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밤 11시 30분부터 다음 날 새벽 3시까지 운영되니까요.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1월 마지막 주입니다. 이번 주도 삼성증권과 성공 투자하시고요. 12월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